출전하시죠.
동호 화이팅! 동아야, 형 찍어줄 거야?
파주골드체육관의 손승배 선수.
사진 찍는 거야, 동현아?
동영상이요.
동영상 찍어?
네.
동호 화이팅! 동호 잘한다!
아흔여섯 번째 경기는 김동현 선수의 기권으로 홍산 스타체육관 김경훈 선수가 기권 승리하였습니다.
케이오 케이오!
따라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아흔다섯 번째 이후 다음, 다음 경기는 아흔일곱 번째 경기 백두체육관 엄주현, 도봉체육관 고윤성, 엄주현, 고윤성 선수 다음 경기 아흔일곱 번째 경기 출전되기 바랍니다.
잘한다, 동호! 밀어붙여 더! 케이오! 케이오! 더 밀어붙여! 류동호!
파이팅!
파이팅! 힘내, 동호야!
자, 류동호!
힘내라!
안 올려, 그치? 저! 저, 쟤 한번 세워드려, 한번 세워드려.
됐다, 됐다, 됐다. 상대방보다 네가 더 세니까 어? 자신 있게 쳐, 자신 있게, 알았지? 자신 있게 쳐, 알았어? 잘해서 지금 이겼어, 이겼어. 잘, 자신 있게 쳐, 알았지?
Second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쳐.
Final round.
동아 일로 와. 동아 일로 와. 빨리 빨리 빨리.
안 넣어주세요, 신발.
심호흡해. 힘내.
동아 힘내고. 박스! 바로 가라니까 너 씨. 왜 자꾸 인사를 해. 그렇지! 잘한다, 동호! 동호 잘한다! 자, 류동호! 그렇지! 라이트, 라이트 제대로 쳐봐, 안 돼! 제대로 쳐봐!
케이오야? 왜?
이번 경기는 청코너 더 화이팅 체육관 류동호 선수가 알엠티씨로 승리하였습니다.
동호야 잘했다.
아흔일곱 번째 경기 중등부 마이너스 칠십 킬로그램 홍코너 백두체육관 엄주화, 청코너 도봉체육관 고윤성 선수 출전.
안 빠지고 출전하니까 이제 조심 말하는구나. 체력 왜 이렇게 안 빠져요?
상대방은 체력이 좋아.
제일 회전.
어디 갔어? 걔.
야, 동현아 왜 케이오 된 거야?
많이 때려갖고요. 아마추어라서 동호 많이 때렸나봐요.
아, 많이 때리면 중간에 멈춰?
네. 제 동호 등 근육 봤어요?
못 봤어.
다음 경기는 오늘의 아흔여덟 번째 경기.